<clears throat> 외교부에서 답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, 그 국제개발협력기본법 개정안에서 이 유상협력 사업을 제외하고 보고, 위원회에 보고하도록 해놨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 그런데 이 <clears throat> 필리핀의 권성동 의원이 그 사업 압박을 했다는 필리핀 지원 사업, 그것은 유상입니까? 아니면 무상입니까?
유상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런 경우처럼 이 유상을 제외해버리면 이런 필리핀 사업 압박한 권성동 케이스 같은 경우가 제대로 제동이 걸릴 수 있을까요? 체크가 될까요?
법안하고 관계없는데 답변하지 마세요. 법안에 관련이 있습니다. 관계가 있습니까 이게? 관련이 있지요. 예.
유상 사업을 포함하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?
시켜주면 안 돼요. 답변하지 마세요.
답변하십시오. 저, 자, 위원들이 소란을 피워도 이건 위원장의 질의 방해이니까 답변을 하십시오.
저, 제가 잘 못 들었습니다. 지금 예, 예.
이 유상 사업을 포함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거죠.
제가 아까 최혁진 의원님 질의에 답변을 드렸습니다마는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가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.
음. 네. 그럼 궁극적으로 가야 되는데 임시적으로 지금 못 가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?
아, 네, 뭐 그 부처 간에 서로 이견이 있고 그러다
어느 부처가 그럽니까? 기재부가 그럽니까?
네, 기재부는 요걸 저, 어,
기재부는 왜 그럽니까? 그 권성동 필리핀 사업 앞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그럽니까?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
네.
그런 것보다는 어, 이게 수출입은행을 통해서 이디씨에프 어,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것은 그것의 특수성에 따라서 네,
네. 뭐 어쨌든 계속 보고를 해서 여러 그 투명성을 높이고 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.
예.
굳이 유상사업을 제외할 이유는 없지 않겠습니까?
네, 그렇다고 믿습니다.
사업 과정에 있어서 수출입은행의 절차를 거친다 하더라도 또 수출입은행마저도 어, 권력이 갑자기 압력을 넣고 하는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자꾸 공론화하는, 그게 국민 혈세가 다 들어가는 거니까 공론화하고 투명하게 하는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서 위원회 보고를 하는데 유상사업 포함하는 건 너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?
네. 네, 여기 그,
그러니까 외교부는 유상사업 포함을 해야 된다는 입장이네요.
네, 저희는 포함, 어, 해야 되지만은, 어, 안 되더라도 일단 법안이 통과되기를 희망합니다.
네. 글쎄요. 유상사업을 포함시켜야 되지 않을까요, 위원님들?
맞습니다.
그 외교부가 그렇게 소신이 없습니까?
힘이 없습니다. 소신이 아니라.
뭐가 없다고?
네. 뭐 현실이 그렇습니다.
네, 이해하겠습니다. 힘을, 힘이 돼드리겠습니다. <laughs>